이번에도 4강전이죠.
네, 4강전 경기 마찬가지로 FS 에이스와 FS 님블 경기가 진행이 되겠는데요.
네.
FS 에이스 같은 경우는
네.
팀명을 진 이유가 우리가 에이스다. 그리고 올해 우리가 에이스가 돼서 이 경기를 제패하겠다라는 다짐으로 참가했다고 합니다.
오. 네.
그리고 님블 같은 경우는 12년도에 창단을 했어요.
10년이 넘었네요.
12년이 된 팀이고요.
네.
올해만, 놀라지 마세요.
네.
올해만입니다.
올해만.
4번의 우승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야, 아니, 4번 대회 참가가 아니라 참가한 대회에서 4번 우승했다고요.
네, 더군다나 각오가요.
와. 네.
지금 연속으로 경기마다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까지 해서 5연속 우승을 넘보겠다라는 각오로 함께 했다고 합니다.
야. 네. 올해 이제 5관왕 5연패를 꿈꾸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전술이 선수들 자체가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빠른 발을 이용해서 속공으로 패스 경기로 해서 함께 진행한다고 하고요.
네. 네. 네.
12명의 선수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반면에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20년도에 창단을 해서요. 올해는 3월에 열린 하이스포츠배에서 우승을 했고요.
네.
22년도에도 두 번의 우승 경력이 있습니다.
오.
키 플레이 선수는 딱히 없고요. 다만 그 없는 이유가 참여하는 모든 선수가 다 키 플레이어고.
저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약간 좀 서운할 뻔했어요.
네.
키플레이어가 없다라는 말에 이거 내가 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 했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아하. <laughs>
겸손한 이야기였군요.
겸손하지 않죠. 거만한 얘기죠.
아, 거만한 이야기입니까?
거만한 얘기죠.
<laughs> 아, 다 키플레이어다.
우리는 키 플레이어가 없다. 다 키 플레이어다.
아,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그래서 전체가 공격하고 전체가 수비하는 전략으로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FS 에이스와 님블 팀이 지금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있고요. 곧 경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4강전, 앞서서 FS 고프팀 그리고 푸푸탱 팀 경기에서는 푸푸탱 팀이 승리를 거둬서 이미 이제 결승전에 올라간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은 님블 팀과 에이스 팀의 경기입니다.
FS 에이스 팀 같은 경우는 10번에 송정은 선수가 3골을 넣었기 때문에 송정은 선수를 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몇 번이죠?
10번입니다.
10번 선수 주목해 보시면 경기가 재밌을 겁니다.
네. 반면에 님블 같은 경우는 지금 선수들이 두 골 넣은 선수들이 많아요.
오.
19번에 유한영 선수, 16번에 김보라 선수, 12번에 박윤경 선수, 그리고 79번 정혜연 선수까지 다양하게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네. 네. 오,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모든 선수가 골고루 득점을 한다는 거는 진짜 상대 선수에게는 정말 까다로운 거거든요.
그럼요. 누구 하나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에이스 선수들 입장에서는 더 집중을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4강전 경기입니다. FS 에이스 팀과 님블 팀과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왼쪽 노란색 조끼를 입고 있는 팀이 님블 팀이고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하얀색, 파란색 유니폼이 에이스 팀입니다.
자, 님블의 선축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네, 오!
아, 처음부터 실수가 나오나요? 자, 우리 골키퍼 선수가 바로 집중하네요.
네. 그, 시작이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네. 자, kick-in, 에이스 팀의 kick-in입니다. 바로 골키퍼에게, 오, 맞았는데요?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뒤쪽에, 오!
자, 놓쳐서는 안 돼, 집중!
오!
아, 골키퍼 잘 막았어요.
야! 골키퍼가 아니라 수비수가 막았습니다. 8번 선수.
야, 대단합니다. 자, 이어서 송정은 선수, 골을 가장 많이 넣었던 선수 그대로 패스했고요.
야. kick-in 전달됐어요.
자, 슛!
골문 앞에서 슛! 머리 맞고 높이 뜬 공.
자, 다시 한번 슛!
다시 한번. 아, 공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될 텐데요.
자, 지금 계속해서 슛!
다시, 골대!
와, 골! 슛!
골포스트!
아, 야.
야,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laughs> 야, 캐스터님 목 상하겠는데요?
야, 아니, 저도 목을 쓰고 싶지 않은데, 와, 이 경기를 보면 목을 쓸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자, 흥분의 도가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미니에스터 선수 공을 잡고 있습니다.
나가지 않았어요. 자, 반대쪽 선수 뛰었죠. 나갑니다.
자, 박재현 선수 발 맞고 나갔습니다.
자, 지금 님블 팀의 kick-in이죠.
자,
전달됐고요. 주고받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왼쪽 연결됐습니다.
길게 패스했습니다. 자, 아, 나갔어요.
터치라인 공 살려냈어요. 아, 아깝게 나갑니다.
박윤경 선수 발 맞고 나갔습니다.
네. 그대로 kick-in이 진행되겠습니다. 에이스의 kick-in. 앞쪽 선수에게 다시 주고받습니다.
자, 오, 지금 발재간 보셨습니까?
오! 바로, 네.
김채원 선수, 기량이 대단하네요.
야, 상대 선수를 한 동작으로 속였어요.
<laughs>
연결, 터치!
네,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그래도 에이스의 공이에요. 네, 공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턴 돌고, 오!
자, 지금 골키퍼 조금 위험했는데요. 재미있는 점은 우리 지금 님블의 골키퍼는 장갑을 아예 끼고 있지 않고 합니다.
네.
그 이유가 공이 정식구보다 조금 작아요. 풋살 경기 같은 경우는.
4, 5볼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반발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공에 좀 더 잡기 편하려고 지금 장갑을 안 끼는데 사실 좀 위험하긴 하죠.
네. 그렇죠. 자, 그만큼 위험을 감수하고 팀 승리를 위해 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 자, 미네스터 선수가 슛!
희생을 합니다. 네, 한 번 더 치고 오른발 슈팅! 막아냈어요!
자, 다시 한번 슛!
자, 님블의 공, 에이스 슈팅!
아, 또 골대 맞았어요.
오!
와,
골포스트를 강타합니다. 와! 아, 에이스 팀은 굉장히 아쉽겠어요.
정말 아쉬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저런 골들이 한 골 한 골 축적이 되면 나중에는 조금 네, 힘이 빠지거든요.
야, 그렇죠. 아쉽죠. 네, 공 뺏어냅니다.
자, 하지만 미니스터 선수 슛!
오른발!
와, 골키퍼.
야, 에이스 팀이 지금 연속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골키퍼 선수 잘 막고 있네요.
야, 사실 골키퍼에게 너무 많은 부담을 주면 안 되거든요. 자, 터치라인 아웃. 자, 님블의 kick-in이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패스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차단합니다.
자, 아, 지금 님블 선수들은 지금 그 해결 방책을 못 찾고 있어요.
약간 풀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선수들이 한 발자국씩만 더 빨리 움직여 준다고 하면 충분히 그 방법을 찾아낼 수 있고요.
그대로!
아, 네.
골키퍼 선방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만들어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두드려야 열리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킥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님블의 킥인. 그대로 공사리 오른발 슛!
골! 골인가요?
들어갑니다!
와!
야, 님블 팀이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단 한 번의 슛으로 김한희 선수가 골을 만들었습니다.
야, 유효 슈팅이 저는 한 첫 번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근데 선수들 바로 침착한 게 바로 또 벽을 만들었어요.
와, 긴장을 풀지 않는 거죠.
자, 이어서 이렇게 에이스 무너질 순 없습니다.
에이스. 그렇습니다. 왼쪽 터치라인 부근에서 슈팅!
사실 경기를 계속해서 만들어갔던 건 에이스였거든요.
골대 두 번 맞은 게 더 생각이 많이 나겠어요.
컸습니다. 정말 컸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2대1 경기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살려갑니다. 결 따라가죠.
자, 살려냈어요. 슛!
그대로 슈팅! 골키퍼 나왔어요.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잘 잡아냈습니다. 바로 역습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던져주고 동료에게.
자, 태클 보세요.
자, 2대2 상황. 앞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오, 뚫렸습니다!
10번 슛골!
송정은 선수! 이야,
야, 저희가 경기 시작 전에 이 선수를 이야기를 했었죠.
송정은 선수 이렇게 해서 지금 총 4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확실히.
저희가 그 최우수 선수에게도 상금이 갑니다.
맞습니다. 와. 지금 송정은 선수는 사실 노려볼 만도 할 것 같고요. 지금 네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야, 사실 1대1 골키퍼 찬스에서 조금 긴장할 수 있는데 침착하게 가랭이 사이로 공을 성공시켰고요. 다시 한번 10번 송정은
자, 송정은 선수가 또 받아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님블 선수도 긴장할 수밖에 없고요.
다시 한번 안쪽으로 골키퍼 나왔는데요.
골키퍼! 자, 몸싸움으로 다 슛!
볼목 찬스 슈팅! 자, 손 맞고 들어갔는데요. 골이 인정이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수비수의 골을 손을 맞았기 때문에 이거는 정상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네. 공이 그 골로 인정되는 시점에서 동료의 손에 맞았다면 노골이지만 상대팀의 손에 맞았기 때문에 골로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2대1로 역전이 됐습니다.
야, 순식간에 2대1이 됐어요.
아, 이게 에이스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야, 확실히 어려울 때 이 상황을 분위기를 바꿔주는 건 에이스의 몫이거든요.
아, 그래서 팀명이 <laughs> 에이스인가요?
그런가 봅니다.
자, 말씀드리는 중간에 지금 제 옆에는 맘스캠프 대표님이 앉아 계시고요.
자, 킥인. 네, 터치라인 아웃. 네.
날아가는 종이를 주워주셨습니다.
얼마나 마음씨가 따뜻한 분이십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냥 날아가는 거 볼 수도 있었던 거였거든요. 자, 공 뺏어냅니다.
자, 이어서 다시 한번 슛!
가운데서 한번 치고 합니다. 왼쪽!
아, 잘 걷어냈어요.
터치라인 아웃.
자, 김채연 선수가 지금 가운데로 볼을 줬는데, 조금 애매하게 슛과 패스 중간으로 가서 상대방 선수가 걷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이스의 kick-in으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민예스더 선수가 아까도 많이 만들어 나갔었거든요.
자, 가운데로 전달된 공, 속이고, 네, 차단됐습니다.
자,
님블 그대로 올라갑니다. 동료 하나 있죠? 가운데 있죠? 아, 차단됐어요.
김한희 선수 뺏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히려 역습.
자,
선디고, 다시 한번 차단합니다. 님블 선수가 공격 갔다가 수비로 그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에이스 선수들은 반면에 지금 급하지가 않아요.
네. 다시 한번 길게 걷어냅니다.
자, 님블 선수들이 계속해서 만들어 가야 돼. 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요. 사실 님블도.
네, 오른쪽에서
자, 정확한 게 중요합니다. 네, 정확하게 찔러줬고요.
전달이 됐습니다.
윤재희 선수!
오른쪽에서 넘어졌는데요. 심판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윤재희 선수 발에 걸려서 넘어졌거든요.
이게 참 영리한 플레이예요.
그럼요. 박예영 선수가 잘 걷어냈습니다.
네. 자, 프리킥 찬스.
자, 김한희 선수 직접 슛 가능하고요. 슛!
슈팅! 몸에 맞았어요.
수비수 맞았습니다.
네, 멀리 걷어낸 공. 님블 골키퍼가 공을 잡았고요.
자, 천천히 만들어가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앞쪽 동료에게 그대로 턴.
자, 김한희 선수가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쪽 터치라인 라인을 따라갑니다.
아, 또 부딪혔어요.
오! 오, 조심해야겠어요.
와, 선수들 지금 몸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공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선수들끼리 충돌이 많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네. 자, 어쨌든 이 팀플레이 정신, 그렇죠? 그 동업자 정신으로 같이 서로 다치지 않게 후회 없는 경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지금 님블 측에서는 너무 강력하게 막은 거 아니냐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오! 네, 골문 앞에서 지금 님블팀이 아쉽게 발에 맞추지 못해서 공이 그대로 나갔습니다.
자, 님블 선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경기가 안 풀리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좀 급한 모습이 보이죠. 아, 끊어냈습니다. 님블 공격. 자, 반대편에 동료 있는데요. 먼저 우리 에이스팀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님블은 지금 올해만 4번의 우승이고 지금 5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경기 한순간 한순간이 더 중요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길게 동료에게 연결됐고요.
자, 다시 한번 에이스 공격!
자, 앞쪽을 볼까요?
제끼지 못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공은 에이스 팀에게 갖고 있습니다. 님블 치열합니다. 볼다툼.
자, 계속해서 뺏어냈습니다.
다시 에이스 팀. 자, 굉장히 치열해요.
자, 에이스 선수도 공 뺏기지 않아요.
네, 그 좁은 공간에서도 뺏기지 않습니다. 에이스. 드리블 후에 가운데로.
훈련량이 대단하다는 얘기고요.
네, 키퍼가.
자, 님블 길게 줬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선수 제친다면 지금 오른쪽에서 계속해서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님블은 김한희 선수가 어떻게 보면 키 플레이어로 좀 이렇게 좀 풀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 우리 에이스 선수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좀 공략을 하다 보니까 지금 공격이 풀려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우리 심판이 님블 그 벤치 쪽에 지금 코치에게 옐로 카드를 지금 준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감독 입장에서는 우리 선수의 계속 앞길을 막고 있고 좀 강력하게 하지 않냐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네, 하지만
슈팅! 옆그물입니다.
심판이 봤을 때는 이게 선수를 해하려고 하는 반칙이 아니라 공을 보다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페널티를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이스의 공격입니다. 자, 터치라인 나갑니다.
자, 이어서. 자, 우리 님블 선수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하나 천천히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대로 되면은 3, 4위전으로 갈 확률이 님블은 크기 때문에 자, 침착하게 하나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사실 풋살은 앞으로만.
자, 받으러 와줘야 되는데 동료가 없었어요.
그렇죠.
자, 님블 그래도 갔습니다. 자, 앞으로 한 번 더 툭툭 치고 갑니다. 왼발 슛!
아, 너무 정확하게 갔어요.
골키퍼 정면. 자, 앞쪽으로 에이스. 오! 다시 한번 몸 부딪혔지만 그대로 경기 진행. 자, 터치라인 아웃.
에이스 선수들은 몸싸움이 굉장히 좋네요. 특히 9번의 김혜린 선수 어깨 싸움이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네. 4초가 지났기 때문에 공격권이 넘어갔습니다. 님블팀의 공.
자, 킥인 4초고요. 지금 저 말은 뭐냐면 5m를 또 거리를 둬야 돼요.
네. 네네.
네, 근데 수비수가 5m 가지 않기 때문에 잠깐 어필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끌어냈고요. 다시 한번 넘어졌지만 바로 일어납니다. 야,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아무래도 바로 결승전에 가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욱더 몸싸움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오른쪽 연결됐습니다. 오른발 슈팅!
김한희 선수!
가까운 포스트를 노려봤지만 옆그물입니다. 아, 이렇게 4강전 FSA팀 팀과 님블팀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경기 끝났네요.
2대1로 에이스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마지막에 개인적으로 김한희 선수가 조금만 더 침착하게 한 두세 발짝만 밀고 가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네요.
아, 그 본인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부담감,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그 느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급하게 나왔을 거예요.
그렇죠. 선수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 시계가 없이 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남은 시간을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급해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벤치에서도 그래 동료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고 중간중간에 독려도 많이 해주고 뭐 팀 시간 등등등 여러 가지 도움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라운드 뛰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내 동작 하나에 우리 팀원들의 또 운명이 좌지우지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더군다나 지고 있다고 하면 더군다나 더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